저렴한 태블릿을 찾고 계신가요? 글로벌 버전 태블릿 안드로이드 패드 15 프로는 뛰어난 성능과 합리적인 가격으로 여러분의 기대를 뛰어넘는 제품입니다.
Artlist.io.
16GB의 넉넉한 램과 1TB의 대용량 저장 공간을 갖춘 이 태블릿은 멀티태스킹과 대용량 파일 저장을 손쉽게 처리할 수 있어 업무와 여가를 동시에 즐길 수 있는 완벽한 선택입니다. 스냅드래곤 870 프로세서는 빠르고 부드러운 성능을 제공하여 게임, 스트리밍, 웹서핑 등 다양한 활동을 원활하게 지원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5G 연결 기능이 탑재되어 언제 어디서나 빠른 인터넷 속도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. 세련된 디자인과 경량화된 구조로 휴대성까지 갖춘 이 태블릿은 여러분의 일상에 스마트함을 더해줄 것입니다. 지금 바로 글로벌 버전 태블릿 안드로이드 패드 15 프로를 만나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